와우.
Wow.
와우.
Wow.
네, 무비건조가 돌아왔습니다.
Wow. <laughs> 이거를 이제 트레이드 마크로 하기로 했대.
아니, 오늘은 정말 뜻깊은 날이에요.
무슨?
청담 부부와 함께하는 날.
그 두 명 중 한 명하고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제 그 청담 부부의 그 기운이 쫙 펼쳐져 있는 가운데 저희가 지난번에는 그 이정재 베스트 4를
그렇죠.
했죠.
또 했었었죠.
예전에 했죠. 네.
네, 오늘은 저희 정우성 베스트 4를 네, 무비건조에서 네, 탈탈 털어보도록
아, 정우성. 정우성.
두 분 다 청담동 살아요?
하겠습니다.
이웃이죠, 이웃.
이웃,
아, 청담동 살아 진짜?
응.
그쵸? 네.
아, 진짜 청담 부부구나.
네, 그래서 그 이름들이 계속 청담 부부로 불리고 있고
그렇죠.
부럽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정우성님의 그 베스트 4를 선정을 했는데 그 시작하기 전에 우성님에게 한마디 전하고 가죠. 네, 우성 오빠 그 짐 내려놓으세요.
뭐라고?
그치?
그 짐.
그지?
일단 바로 못 알아듣. 네, 네.
우성 오빠 그 짐 내려놓으세요?
우성 오빠 그 짐 내려놓으세요. 멋짐.
아, 진짜.
그 오빠 맞아요, 근데?
Oh my God! 지금! 아!
나 이거 방금 이거 편집 안 하면 나 무비건조 그만둘 거야.
세상에 맙소사. 아니, 이게 나가야 돼. 이게 나가야 우리가 살아. <laughs>
아니, 근데 잘생기면 오빠예요.
그쵸. 근데 실제로 오빠예요.
돈 많으면 형이고
네. 네.
돈 많으면 형이고.
언제나 우리 흥민이 형, 그죠?
아, 그치. 그치.
흥민이 형.
아니 명명백백하게 우성님은 우성 오빠님이십니다. 나이가 더 많으세요. 네.
몇 살 많아요?
많이 많으세요. 네.
아닐 텐데. <laughs> 몇 살 차이 안 날 텐데, 내가 알기로는.
아니, 근데 그 얘기 꼭 하잖아요. 정우성 씨 얘기하면은 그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정우성 실제로 보시면 어떠세요? 막 그런 얘기 하는데 저희는 많이 또 이렇게 만났잖아요. 정우성.
저는 못 뵌 적 없어요.
저는 정우성 씨랑 약간의 인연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책을 첫 에세이집
네.
아, 그때, 예, 예.
우리 지금 낭만을 이야기합시다라는 책을 냈을 때 그 책의 제목을 뭘로 할까 그러다가 제가 그 책을 내기 전에 이제 우성 씨를 만나서 이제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게 제가 허핑턴 리스트인데, 요즘 한국 영화가 이제 사랑 영화도 없고 뭐 다 사실은 굉장히 리얼리티에 뭐 입각한 그런 영화들밖에 없다.
네, 네. 네.
이제 그렇다면 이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정치적 이야기들이 지나간 뒤에 한국 영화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인가라고 질문을 했더니 이제 우리 낭만을 이야기해야죠 라고 하는 거야. 그게 다른 사람이 말을 하면 속으로 약간 이랬을 수도 있어요.
정우성 씨가 할 법한 멘트야.
근데 그니까 그러면 좀 뭔 지랄이야 이랬지 내가.
만약 그걸 여기서 얘기했다고 생각해봐. 그럼
근데 낭만 같은 소리하고 내렸을 텐데, 야 이거네, 이 사람 얼굴에서 이 말이 나오니까 아 이게 진짜 근사하네 라고 생각해서
야, 은인이네.
설득력이 있어.
제 책 제목으로 제가 그거를 좀 갖다 썼습니다.
책 많이 나왔잖아요.
책 뭐 괜찮았어요.
책 홍보를 이렇게 정우성
<laughs>
그러니까.
씨로 교묘하게
아,
아니 무슨 책 공부를 해요.
하네요. 네.
다 책 공부 한 번씩 했잖아. <laughs>
정우성 씨 보면은 그 생각을 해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한 20년 앞서 태어난 거야, 사실.
응.
아, 그럴 수 있지.
요즘 친구들 다 키 크고 훤칠하고 머리 작고 그러잖아요. 그 인종이 우리랑 완전 다르잖아, 우리 셋이랑 솔직히. 어?
왜 이렇게 인상을 썼어?
어? 근데 그 아이들이
<laughs>
아니, 잠깐만.
한 20년 먼저 나온 거야.
갑자기 못 깨기 싫어졌어.
아니, 그러니까 정우성 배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굳이 이렇게
<laughs>
시대를 앞서갔어.
우리를 희생해야 되는 건 거야?
어쩔 수 없죠. 나 항상.
저는 그 정우성 배우를 제일 처음 본 게 그 당시에 핫윈드라고 하는 잡지가 있었어요.
핫윈드.
네네네네,
예,
아, 그 남자애들이
있었죠.
좀 야한 잡지
네.
청소년들이
아니었나요?
야한 잡지였죠.
즐겨보던 야한 잡지죠.
응.
예, 그 잡지에 그 모델로 나오셨는데
어릴 때부터 아주 그냥
네.
<laughs>
어릴 때부터 발랑
모델로?
근데 모델로 등장했는데도 불구하고 와, 그 비주얼이랑 이 피지컬이 너무 누구지?
까져가지고
완벽해, 완벽해, 진짜.
아, 빠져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진짜로 저는 정우성 씨 처음 등장했을 때, 그리고 고소영 배우 처음 등장했을 때가 충격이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 있구나.
한국 사람 같지가 않았어. 솔직히.
존재하는구나.
예.
이전에 약간 없던 스타일들이 없어.
거의. 비주얼 충격. 근데 그 정우성, 이정재 씨가 어떻게 보면은 같은 시기에 그 당시를 대표하는 새로운 배우의 출연이기도 했었잖아요.
그쵸.
95년에 그 모래시계로 이정재 씨가 완전히
저럴 줄 알았어.
백재희. 네.
아, 진짜 오랜만에 노래 부른다. 그래서 참는다.
그리고
저럴 거라 생각했어.
오랜만이어서. 오랜만이어서.
<laughs>
95년에 정우성 씨가 아스팔트의 사나이. 그 두 작품으로 둘이 신인상을 공동으로 막 수상하고 이랬었어. 휩쓸었었어. 그 이제 그 기운, 에너지, 이들의 어떤 그 반짝반짝함을 탁 이렇게 채간 사람이 있었죠. 김성수감독.
그렇죠.
그래서 그 둘의 이것들이 꽃을 피운 게 태양 높다였고 레전드로 남게 된 건 거죠.
그 전에. 그런데 그 전에 이제 제가 오늘 가져온 바로
네.
이제 발표하세요.
비트라는 작품이에요.
그쵸.
예.
그리고 그 전에 이제 그
예.
티는 뭐
비트.
이거 어마어마했습니다. 저 이거 영화 어디서 누구랑 봤는지도 기억을 해요.
네.
누구랑 봤어?
서울극장에서
네.
오.
그때 임진모 선생님 수업 같이 듣는 분들이랑 이제 가서 봤던 기억이 나요.
아, 옛날 얘기.
예, 진짜 옛날이야.
아니 뭐 좀 좋은 이야기는 할 줄 알았지 나는.
아, 그러니까 이런 거네. 임진모 선생님을 한참 보고 있다가 정우성을 보러 간 거구나. 아, 그러면 느낌 확 오지.
아, 이거 아무리 그래도 내 스승님을 이렇게 디스하나.
아,
왜 그랬어, 스승님 얘기. 그러니까 지금.
그게 아직도 기억나고.
네.
근데 이 영화를 보고서 가장 놀란 점은, 물론 고소영 씨의 아름다움을 제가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영화를 보고 나면 내가 당연히 자연스럽게 이성애자니까 고소영 씨를 생각하는 게 맞잖아.
음. 음.
뭐로 봐도.
음.
근데 영화를 보면 내가 정우성 씨만 생각을 하게 돼.
그렇지.
아.
한 10대 시절에 한 번쯤 10대, 20대 초반에 꿈꾸는 그 오토바이 타는 남자.
바이크.
아,
그리고 뭐 뺑카라 그랬나 뭐라 그랬지?
그거 한번 해주세요.
몰라.
그 대사 한번 해주세요.
뒤에 쇼바 이렇게 확 올리고 그지.
로미야, 넌 대체 어딨니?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정우성 얼굴 씌워야 될 것 같아. 덮어야 돼.
나에겐 꿈이 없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유오성 씨한테, 유오성 씨랑 친구로 나오잖아요.
스킵해, 스킵.
사실 여기에서 유오성 씨의 이미지를 아마도 강렬하게 본
어.
음.
감독이 나중에 친구의 캐스팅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응, 응,
그런데 유오성 씨한테 그 얘기를 하잖아요. 나는 냉면처럼 가늘고 길게 살 거야.
응,
그냥 평범하게. 그래서 의외로 우리가 지금까지도 회자하는 대사들이 약간 오글거리는 측면이 없잖아 있지만 굉장히 많은
응, 응.
그러네요.
그런 영화이기도 하고, 여튼 허영만 씨의 만화를 원작으로 해서 정우성이라는 스타성이 처음으로 폭발한 작품.
그쵸?
맞아요.
네.
폭발한 작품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요. 그런데 저는 이 작품을 보고 나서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여러분은 아마 잘 아시겠지만 이 작품은 어떻게 보면 한국 OST의 흑역사를 담고 있는 그런 작품이기도
음. 아,
음,
합니다.
다 불법으로 갖다 썼죠,
네, 네, 네.
그렇죠.
노래들을.
불법이라기보다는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갖다 썼다?
음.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비틀스의 Let It Be가 나오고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유리드믹스 곡인데 마릴린 맨슨이 커버한 Sweet Dreams가 나옵니다. 그런데 극장에서는 그 곡들이 나왔는데 나중에 DVD에서는 저작권 문제로 빠지게 되죠.
DVD는 빠져있죠. 게다가
정상적이라면은 저작권 해결이 안 되죠. 영화 들어갈 수가 없지.
그리고 너무 비싸. 비틀즈 노래들은.
말이 안 돼.
비틀스는 그리고 비싼 걸 떠나서 영화의 노래를 안 줍니다.
어, 어, 안 줍니다.
아,
예, 주지 않기 때문에 그 뭐죠?
어.
숀 펜 나온 거?
아, 저 I am Sam.
아, I Am Sam도 다 커버로 한 거잖아요.
I am,
그래서
아, 그러네.
음, 네.
비틀스는 아예 영화의 판권을 안 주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한 거였는데 그냥 썼다가 큰일이란 거죠. 그런 것들을 이제 호되게 경험을 한 김성수 감독님이 태양은 없다에서는 정식적으로 OST를 이렇게 라이센스 계약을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도 Love Potion Number 9이
아,
불러주세요.
Love Potion Number 9 그 더 서처스의 Love Potion Number 9이 태양은 없다의 사운드 트랙이라는 걸 명확하게 알고 있는 거죠.
띵띵띵띵띵띵띵.
다음 작품으로.
그거는 <coughs> 아니 하여튼 뭐 그때 당시 다 자기가 정우성이고 싶어 했지만
네. 음,
그렇지.
현실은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를 너무나 냉정하게 깨우쳐준.
음, 음.
오토바이 아무리 쇼바 올리고 이렇게 해봐야 정우성 간지 안 나오거든.
그거 한번 해주셔야죠.
쇼바가 뭐냐?
이거가 아니라 이걸 한번 해주셔야죠.
<laughs>
진짜. 나에겐 꿈이 없었다. 로미야 어디 있니?
로미야, 넌 대체 어딨니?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기서 액션 장면이나 이런 오토바이 장면에서 아주 질주하는 데스메탈,
저, 예.
네.
헤비메탈이 나오는데요. 바로 크래쉬의 그때 당시에 인기 많았잖아요.
아, 크래쉬. 맞아요.
내가 그린 원 안에서라는 곡이
굉장하죠.
네.
몇 번 반복적으로 등장하거든요. 가사 한번 찾아보시면 이 영화의 주제와 딱 맞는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총체적으로 90년대의 무드를 대변하는 청춘 영화.
할 수 있죠.
패션도 볼 수 있고요. 그 당시에 클럽의 풍경도 볼 수 있고요.
네.
여러 가지 90년대의 첨단이라고 얘기했던,
콜라텍?
네.
그러니까 최신이라고 젊은이들이 즐겼던 그런 어떤 문화들을 딱 볼 수 있는 재미도 있는 영화입니다.
나 항상 원두커피 마시고 이제 샤브샤브 먹고 락카페 갔다가
부산에 있지 않았어?
콜라텍이지, 콜라텍.
콜라텍 아니야. <laughs> 콜라텍은 나이 든 사람들이 갔는데 우리가 샤브샤브가 그쯤에 들어왔었었어.
샤브샤브? 그때는 90년에는 꼬레 후라이드 라이스 철판볶음밥의 시대지. 강남역 가면은 그 한 집 건너 하나가 다 철판볶음밥이었어.
다 볶고 있어. 다 볶고 있어. 다 볶고.
홍대 앞에도 있었어.
그러고 나서 철판볶음밥 먹고 거기 가야지.
철파복. 지금도 있어.
파르페 먹으러.
진짜 파르페 먹어줘야지.
파르페 많이 먹었다.
우산 꽂혀 있는 거.
파르페 많이 먹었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주제가 뭐야?
<laughs>
진짜 뭐야?
<laughs> 오늘 주제가 뭐야?
아, 정우성 이야기지, 정우성.
아니, 예, 멋진 작품.
역시 X세대들은 90년대 이야기 나오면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
<laughs>
<laughs>
90년대 중심에 정우성이 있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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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제가 가져온 작품은 역시 또 비트의 같은 감독님이시죠. 김성수 감독님의 야심작 무사입니다. 저는
무사.
네.
정말 이 무사를 참 비운의 걸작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이 명나라의 사신으로 갔다가 이제 귀향길에 오른 이 고려 무사들의 이야기. 그러니까 무사히 다시 고려로 돌아오는 그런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 그게 뭐 쉽지만은 않죠. 그러면서 그 와중에 이제 몽골군에 납치돼 있는 이 부영공주 장쯔이가 있겠습니다.
네.
그 장쯔이와 마주치면서 벌어지는 그런 일을 그린 작품인데요. 사실 이 작품 자체는 사실 그 당시에 그 개봉했을 때 9.11 테러랑 겹치면서 별로 흥행을 잘 못했어요.
네.
음.
근데 그 당시에 이 작품 자체가 정말 해외에도 큰 인기를 끌고 반향을 끌면서 그 해외 뭐 매체들 보면 그 무사, 그러니까 우샤죠, 우샤. 우샤 스타일 이런 표현으로 굉장히 묘사가 많이 됐던 그런
네.
아, 그치.
액션 영화기도 하고요. 특히나 그 워낙 유명한, 이제는 뭐 다 알려진 일인데 그 올리버 스톤 감독이 이제 알렉산더를 만들 때 이 무사를 이 제작진한테 보여주면서 난 이번 영화의 액션 컨셉 이렇게 가고 싶다. 뭐 이렇게 다
아,
오, 진짜?
얘기를 했던 것도 유명한
오.
한류였어, 한류.
일이고,
오.
한류가 없던 시절에.
장이모우 감독도 그 다음에 영웅이라고 하는 작품을 만들면서 이 무사에 출연한 이 정우성의 이 긴 머리랑 장창이 너무 멋진 거예요.
음.
음.
와, 저런 엄청난 기럭지로 장창을 휘두르면서 달려드는 그 모습 완전히 반해서 견자단의 뭐 헤어스타일이나 들고 있는 무기까지 그대로, 그러니까 이 무사에서 정우성이 연기한 여서울 캐릭터를 그대로 가져와서 그 작품을 만들었을 정도로 뭐 사실 무사는 그 시기에 해외에 정말 더 반응을 끌었던 작품인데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또 그 왜 이제 김성수와 정우성이 중요한가라고 생각해 보면 한때를 정말 풍미하고 그 2000년대까지 쭉 이어졌던 어떤 남성 서사의 그 액션, 마초 액션의 근간이라고 하면 이렇게 언제나 마지막은 주인공 남자가 죽으면서 끝나는
음.
네.
그런 서사가 있어요. 정말 비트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마지막에 안 알리고 이제.
그렇죠. 안 알리고 막 그걸 모르고 또 고소영 씨는 왜 빨리 안 와? 뭐 이런 <laughs> 식으로.
고소영 흉내낸 거야?
지금 고소영 따라한 거야?
고소영 흉내낸 거야, 지금.
이 무사도 그렇고요.
<laughs>
그 자신의 전체 필모그래피에서 자기가 죽는 걸로 끝나는 필모그래피로 거의 다 채워져 있는 배우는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유덕화와 정우성밖에 없어요.
자,
천장지구의 유덕화.
정우성, 네, 그렇죠. 정우성의 모든 영화도 보십시오. 뭐 본투킬에서도 죽고, 비트에서도 죽고, 무사에서도 죽고, 강철비에서도 죽고, 아수라에서도 죽고, 중천에서도 죽고, 새드무비에서도 죽고, 다 죽어요.
감시자에서도 죽어.
네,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썼더니 그 밑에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스포일러 하지 말라고.
아.
<laughs> 제가 스포일러 다 해버린 거야. 다 죽었다고 여기저기서.
스포일러의 기준이 너무 모호해져 있어가지고 누군가는 진짜 책으로 이렇게 요런 건 스포일러가 아닙니다.
네.
이런 거 정해야 될 것 같아.
법으로 정해야 돼.
그럼 이거 얘기해도 되나?
개봉 5년 뒤에 영화는 스포일러로 치지 않는다 뭐 이렇게 법으로 정해야 돼.
스포일러 아닙니다. 아니 그리고 이미 농담화된 것도 그냥 뭐 유령이 보여, 죽은 사람들이 보여.
어.
이거는 새로 그 영화를 보는 사람들이라고 모를 수가 없는 거거든.
아니,
어.
그런 건 스포일러가 아니야.
스포일러는 브루스 윌리스가 귀신이랄 정도는 돼야지.
그런 점에서라도 이제 정우성은 우리가 너무 그 배우들을 얘기를 할 때 아이콘이라는 표현을 너무 많이 쓰잖아요.
네.
진짜 한국 영화의 아이콘은 정우성이다.
죽음의 아이콘이네.
그러니까 죽는다는 건 그만큼 멋짐의 서사를 부여받았다라는 뜻인데 그렇게 멋짐의 서사를 부여받을 정도로 정우성이 가지고 있는 배우로서의 어떤 아우라 그런 것들이 그만큼 뛰어나다라는 반증이기도 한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나는 정우성 씨를 볼 때마다 프랑스 배우 알랭 들롱이 떠오르거든요.
네.
아, 그렇죠.
알랭 들롱도 그 시대에 가장 아름다운 남성으로 유명했지만 그에게는 어떤 아름다움이 있었냐면 약간의 천박한 아름다움 같은 게 있어요. 그 아름다움에. 그래서 그는 되게 부잣집 고급 도련님 같은 걸 만든 게 아니라 언제나 그 얼굴을 하고 엄청나게 거친 세계에서 떠돌다가 죽는 역할을 알랭 들롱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정우성도 사실은 잘 보세요.
태양은 가득히.
모두가 잘생겼다고 하지만 이 사람한테 엄청나게 항상 근사한 옷만 입히는 그냥 상류층 신사로 나오잖아? 그러면 재미가 없어.
그렇죠.
정우성이라는 인물은 아름다운 얼굴이지만 그를 망치고 죽이고 싶단 말이야. 이렇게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이.
예.
그런 인물은 되게 이를테면 얼굴에 약간 빗나가는 영원히 상류층, 돈을 많이 벌어도 상류층에 진입할 수 없는 그 어떤 바닥에 있는 어떤 남성적 매력 같은 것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우성 씨가 대표적으로 알랭 들롱 같은 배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정우성은 감독들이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어하고 그 지점에서 대표작이 또 한 편 나오죠. 내 머릿속의 지우개. 저는
이것도
아,
오늘 네.
뭐 엄청 많이 패러디가 됐죠.
이것도 대사 하실 거죠? 네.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laughs> 뭐 유치원이야, 소꿉놀이야, 소꿉놀이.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아니 눈빛이 정말 눈을 그 고정시켜.
이게 포장마차에서 하는 대사죠?
손예진 배우. 그쵸?
맞아.
그죠?
포장마차 씬.
그 다음 대사가 더 압권인 것 같아.
아, 용서는 미움에게 방 한 칸만 내주면 되는 거야.
아.
아니 이게 2000년대 초반이지 2000년대부터 2010년대 초반까지 한국 영화나 드라마 대사들이 다 저래.
<laughs>
명언을 남겨야 되겠다라는 강박이 심해서 그래.
강박. <laughs>
근데 그 그때 배우들이 사실은 그 비주얼이 굉장히 그 스타와 일반인들의 비주얼이 굉장히 달랐기 때문에 그 다른 배우들이 저런 대사를 하면은 왠지 그 큰 화면에서 설득이 돼.
달랐지. 예, 예.
물론 이제 가끔 설득이 안 돼서 이렇게 닭살이 돋을 때도 있긴 하지만 그나마 완충작용을 해주는 게 배우들의 스타들의 어떤 역할이었던 것 같고 이것들을 무리 없이 해낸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내 머릿속의 지우개는 그냥 뭐 그 당시에 진짜 이 멜로 영화로 한 획을 그은 작품이기도 하죠.
예. 정우성이니까 저게 되지. 예.
그러니까는 건망증이 심한 그 수진이라는 여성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젊은 나이에 알츠하이머가 걸렸던 거고 원래 이제 그 사귀었던 남자였던 철수와의 사랑이 그걸로 인해서 비극으로 치닫게 되는 그 과정을 그린 작품이었죠.
네.
근데 진짜 저는 이 정우성은 굉장히 이렇게 남성 서사에서 탐을 내는 배우예요. 뭐 많은 작품들이 액션 영화에 굉장히 많이 치중되어 있고 아니면 이제 장르 영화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 사실은 그래서 좀 약간 안타깝게도 멜로적인 측면에서 정우성은 좀 뺏긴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더 많이 할 수 있었어.
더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사실은 너무 그쪽에서 탐을 내다 보니까 이 어떤 이제 그 아우라와 비주얼이랑 무드와 감성으로 할 수 있는 멜로들이 굉장히 좀 적은 전체 필모그래피에서 좀 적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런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게 내 머릿속의 지우개 아니면 허진호 감독이 만들었던 많은 분들이 보진 않았어요.
아까워.
호우시절 같은 작품들.
아, 호우 시절.
네.
호우 시절 굉장히 좋은 영화입니다.
네네.
예.
네.
그래서 정말 저는 내 머릿속의 지우개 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로 호우 시절까지 다시 찾아보시면은 정우성이 가지고 있는 멜로의 어떤 감각이라는 게 어떤 거고 어떤 식으로 구현을 할 수 있는지를 굉장히 잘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장르화되고 굉장히 판타지적인 거라면 내 머릿속의 지우개는 호우 시절은 훨씬 더 리얼리티에 가까운 정우성의 멋짐과 이런 것들이 실생활에 적용됐을 때 과연 그와의 연애가 어떤 건지를 보여주는 작품이어서 쌍으로 한번 같이 봐야 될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제가 꼽은 영화는 2013년작이죠. 감시자들입니다.
네.
이게 벌써 거의 10년이나 된 영화가 됐네요.
그렇죠. 9년 됐네요.
뭐 내 머릿속에는 한 3년 전에 개봉했나? 이러고 찾아봤는데 <laughs> 2013년이야.
내 머릿속에 지우개네.
지우개가 있어.
<laughs>
<laughs> 오래됐죠.
진짜 지우개가 있어, 머릿속에.
네.
홍콩 영화인 저기
천공의 눈.
천공의 눈을 리메이크한 영화입니다. 근데 제가 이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네.
왜냐면 그 이전에 한국의 어떤 장르 영화들, 경찰들을 주인공으로 다루거나 뭐 조직폭력 쪽을 다루는 거나 영화들이 굉장히 항상 한국 영화는 좀 뜨거워요. 영화 자체가 항상 흥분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화 자체가 지나치게 흥분을 하고 발동을 하는데 끝까지 그게 잘 못 갈 경우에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감시자들은 차가운 영화입니다.
굉장히 한국 영화에서 볼 수 있는 캐릭터들의 그 오버리액션이 하나도 없어요. 이 영화 어떤 영화냐면 이제 그 정우성 씨가 어쨌든 어떤 범죄를 저지르는데 그것들을 정말 항상 높은 빌딩에서 관망하면서 직접 들어가진 않고요. 딱딱 그들의 범죄를 지휘하는 그런 머리가 엄청나게 비상한 이제 범죄 조직 리더 제임스로 나옵니다.
음. 네.
근데 그를 추적하는 이제 뭐 설경구, 한효주 씨, 뭐 준호 배우 등이 연기하는 그를 추적하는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감시반들과 이제 서로 chasing을 하는 그런 영화예요. 이게 이제 정우성 최초의 악역이라는 제목으로 홍보가 들어갔습니다.
음, 음.
근데 너무 궁금했어요.
음.
정우성은 제가 보기에는 악역을 하면 안 되는 배우예요. 왜냐면 그의 얼굴에는 어느 정도 약간 비천함도 들어있고 어떤 거침도 들어있고 하지만 악이 없는 얼굴이에요, 그 얼굴이 기본적으로. 그래서 정우성이 과연 장르 영화 속에서 혼자 이끌어가는 악역을 맡을 수 있을까라는 걱정 내지는 근심 같은 게 있었는데 이 영화를 보고 완전히 풀어졌습니다. 정우성 씨가 여기서 악역으로 등장하는 순간 이 영화에 만화적인 재미가 더해집니다. 엄청나게 기럭지가 큰 아름다운 남자가 총과 여러 가지를 들고 뛰어다니면서 피해다니는 그 자체가 이 되게 현실적으로 리얼리티를 되게 중시해서 찍은 장르 영화 속에서 굉장히 할리우드 영화적인 방점을 하나 찍어준 거예요. 제임스 본드 영화적인 방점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정우성 씨가 이 악역이 정우성 씨에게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보기에 이 장르, 이 감시자라는 영화를 정말로 어떤 근사한 액션 영화를 본 것 같은 어떤 느낌을 준 정말 8할은 저는 정우성 씨의 악역에 있었다고 봐요. 그래서 이 영화를 정우성의 악역을 보기 위해서라도 한번 다시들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 솔직히 못 봤는데
재밌어,
이거 재밌어요.
봐야겠다.
재밌어.
못 봤는데.
아니, 근데 저도 정우성 씨가 그 편차도 있고 사실은 연기를 못하는 순간들도 있고 그런데 늘 신기한 건 영화를 보는 내내 정우성을 응원하고 있어, 마음속으로. 그래서 그 더킹 같은 데서 이렇게 어떻게
그러니까. <laughs>
그러네.
보면은 굉장히 이제 그 부패한 부장검사 역할을 하잖아. 연설하는 장면이 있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 앞에서 연설하는 장면이 어려워요. 다들 힘들어한단 말이야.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장면이고. 불안불안하다? 근데 내가 제발, 제발! 그리고 만약에 설사 정우성이 그 장면에서 완벽함을 보여주지 않더라도 여전히 나는 정우성을 응원하고 있어. 그런 정도의 압도적인 그런 어떤 것들, 아우라를 그 주는 배우로서의 역할은 정우성이 유일무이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영화 만약에 앞으로 마블 영화 시리즈 같은 어떤 좀 더 헐리우드 액션에 가까운, 뭐 요즘 젊은 감독들이 공부 많이 찍고 있지만 그런 어떤 시리즈를 007 같은 시리즈를 한국에서 만들잖아요.
네.
답은 나는 정우성밖에 없다고 봐, 진짜로.
그걸 이정재 감독이 했잖아, 이번에.
<laughs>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이 정우성이 그 오우삼 감독이 적벽을 만들려고 할 때 조자룡 캐릭터로 정우성을 쓰려고 했어요.
네.
아, 왜 안 됐어?
네.
안 된 이유는 이제 중국 내에서 이제 투자자들이 이 조자룡 캐릭터를 중국인이 아니라 한국인이 하는 걸 조금 좀 거부감이 있어가지고 못하게 됐는데
네네.
음.
그 제작자가 이제 테렌스 창이라는 분인데 그 테렌스 창은 워낙 정우성에게 빠져있는 사람이어가지고 꼭 조자룡을 쓰고 싶어 했고 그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음.
아시아에서 지금 현재 그 제임스 본드 시리즈를 만들면 그걸 연기할 수 있는 사람은 정우성밖에 없다.
근데 진짜
음.
너무
언젠가는 그 생각도 든다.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아니 제임스 본드가 거기도 그 뭐야 뭐 백인만 일해?
환갑 다 지났다죠.
흑인도 있고 뭐 동양인도 일하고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렇죠.
그죠? 언젠가는 나올 수도 있다면 정우성일 것이다.
그니까.
어.
그리고 액션 스타로서 보면 특히나 이제 빼놓을 수 없는 단 하나의 컷이 그 놈놈놈에서 말 타고
에, 아,
이거 아니야.
사실 양손을 놓고 돌리는 거예요. 스핀 코킹 기술.
그러니까.
나 이거 기절할 뻔했다니까, 극장에서.
어.
정우성이 액션 감독들이 굉장히 이런 그 몸에
아, 왜 이거 돌 한번 돌린 건데 왜?
아, 이거 총 돌린 거였어, 그게?
아니 요즘에 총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구나.
<laughs>
<laughs> 총을 이렇게 하는.
<laughs>
나 강원도 인제군 서하면 천돌이 포병 나왔어.
아니 그 무술 감독들이 다 그 얘기 하세요. 그러니까는 배우들은 굉장히 훈련 열심히 해서 하는 배우도 있는데 정우성은 실제로 감각 자체가 이 몸을 쓰는 감각 자체도 굉장히 훌륭하다라는 것들을 또 같이 작업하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허. 아, 액션 할 때.
네, 네.
어.
아, 이거 옆에서 사진 찍으면 절대 안 되는 대표적인 배우 중 하나야.
아이, 아이, 그 자살을 왜 해?
네.
절대 같이 사진 찍으면 안 돼.
아니 지금 이제 그 정우성 배우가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많이 했어요, 그간에. 그리고 증인 같은 작품, 휴먼 드라마 같은 작품들도 보여줬고 또 최근에는 이제 곧 이제 공개가 될 텐데 또 연출작도 있잖아요.
자신의 연출작.
네, 보호자.
네, 보자.
네, 그런 작품들도 또 이렇게 연출자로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예전부터 계속 시나리오 썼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기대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작품으로 나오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모습들도 기대를 하면서 영원히 우리는 마음속으로 정우성을 응원합니다.
음. 네.
네.
정말 한시도 응원하지 않은 적이 없어.
네. 한순간도 저희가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 우성
<laughs> 누굴
아니, 그런데
정우성.
오빠님 내려놓으세요. 그 짐! 멋짐.
아니, 멋짐은 내려놓으시고 여기 세 분이 뭐 이렇게 좀 압박을 넣으셔야죠.
네.
출연을 한번 하셔야지.
출연?
예.
누가 아빠가
여기 이제 앉으신다고요? 제가 옆에 이렇게 이러고 있고.
그렇지. 아니야, 그때는 자리 바꾸자. 내가 옆에 할게.
그러면은 제가 그래도 제일 많이 정우성 배우님을 진짜 2000년대 초반부터 만났잖아요. 다이다이로. 네.
다이다이?
네.
요즘 고급 단어 엄청 써. <laughs> 요즘 막 고급 단어가.
언제나 고급지지.
저 정우성 배우가 영화에서 다이다이
어.
굉장히 이렇게 딥 토크도 많이 하고 뭐
많이 하죠.
어.
인터뷰도 많이 하고 이랬으니 다음에 만났을 때는 저희 무비건조의 존재를 알리고
예. 야. 예, 예.
나와주세요.
일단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을 시키고 나서 네, 이렇게 서서히 젖어들게, 스며들게 무비건조가.
네. 네.
그래서 이 자리까지 불러오는 미션을 한번 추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 정우성 BEST 4, 또 저희 무비건조의 자랑이죠, BEST 4. 많이 많이 봐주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해주세요.
와!
좋아요 누르면 사귀는 거다.
어.